깨비키즈.
개구쟁이 토마스? 이제 울지 않아요.
앨리스, 잠깐만 기다려. 아야, 아, 아파. 아.
어머, 앨리스 괜찮아? 어디 보자. 어머나, 이마가 빨갛잖아. 토마스, 무슨 일이야? 응? 토마스, 울지 말고 엄마한테 이야기해봐. 어머머.
토마스가 갑자기 문을 닫아서 이마에 콩 했어요.
저런, 토마스 조심해야지. 앨리스, 아줌마가 얼음찜질 좀 해줄게.
네.
토마스, 울지 말고 앨리스 미안해 하고 사과해야지. 어머머? 아휴. 어, 토마스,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토마스, 울지 말고 엄마한테 말을 해, 응? 책 읽기가 싫어? 그럼 왜 그래? 어디 아프니? 열은 없는데? 토마스, 말을 해야 엄마가 알지, 응? 대체 갑자기 왜 우는 거람? 안 되겠어. 병원 가자. 잠깐만.
토마스, 무슨 일이에요? 토마스, 그렇게 울고만 있으면 아무도 토마스를 도와줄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인지, 왜 속상한지, 왜 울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야만 해요. 안 그러면 토마스가 더 힘들 거예요.
배가.
배가 아파요? 방귀가 나와요? 응가가 하고 싶은가요? 얼른 화장실로 가요. 토마스, 어때요? 안 아파요?
네.
토마스, 화장실에 있어?
네.
엄마한테 응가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으면 좋았을걸. 엄마는 병원 데려가려던 참인데. 아휴. 토마스, 왜 그래? 어디 다쳤니?
토마스, 엄마한테 무슨 일인지 이야기를 해야 해요. 그래야 엄마가 도와줄 수 있어요.
네.
토마스가 컵에 따르려다가 실수로 그만 흘렸어요.
어머나, 그랬어? 괜찮아. 닦으면 되니까. 엄마한테 이야기해줘서 정말 고마워.
고마워요.
그럼! 그냥 울기만 하지 않고 무슨 일인지 엄마한테 이야기해줘서 정말 고마워. 앞으로도 울지 않고 엄마한테 무슨 일이든 꼭 이야기해주기다.
<laughs> 네.
그래요. 토마스는 앞으로 어떤 일이든 울기만 하지 않고 무슨 일인지, 왜 그러는지 또박또박 이야기하기로 했어요. 그래야 엄마가 또는 선생님이 도와줄 수 있으니까요. 꼬마 친구들도 잘 할 수 있겠죠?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